지호 씨 진짜 제정신이에요? 도미노는 욕망에 반응한다니까요? 그럼 만약에 윤지가 지 마음대로 도미노 다 쓰러뜨리면? 글도 존나 못 쓰는데 그거 다 팔릴걸? 그런 거 있잖아요. <laughs> 더럽게 재미없는 책인데 베스트셀러 되는 거. 민폐도 그런 민폐가 없지. 솔직히 내가 더 잘 쓰겠다. 내가 전에 만났던 남자친구가 바람을 폈었거든요. 근데 상대가 내가 아는 년이었어. 씨발, 그년도 분명히 도미노였을 거야. <laughs> 그럼 우리는 당하는 수밖에 없다? 진짜로. 맞아. 내가 사실 좀 운이 없어. 진짜 없어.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내 주변에 진짜 다 도미노가 있었더라고요. 낮에 편의점을 가잖아요? 걔가 선줄은 금방 주는데 내가 선줄은 절대 안 줄어. 걔가 오 분을 늦잠 자면 씨발 지하철도 오 분 늦게 와. 근데 걔가 머리가 멍청하잖아. 근데 이 머리는 존나 멍청한데 국립대학 가겠다고 설치니까 대학 수준이 존나 떨어졌어요. 그러니까 나라 꼴이 존나 이상하지. 아님 말고. 모르겠어요.